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종목들, 그리고 여러분들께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종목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자, 이번 시간에 준비한 종목은 이 삼화전기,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오랜만에 또 알테오젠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에 주식시장을 보시면은 뭐 어떤 주도 섹터가 장기간에 걸쳐서 올라간다라든가 혹은 어떤 특정 종목이 좋은 재료를 가지고 끊임없이 상승하는 듯한 그런 장세는 조금 보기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날마다 조금씩 주도하는 섹터라든가 주도 종목이 좀 바뀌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럴 때일수록 저희가 이제 종목 선택도 잘하고 그리고 타점도 잘 잡고 들어가서 어려운 장세이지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제가 이 추천해 드리는 종목들 영상을 보시고 난 다음에 매수를 바로 하시는 경우가 좀 있으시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예를 들어서 장중에 매수를 하셨는데, 자, 이런 식으로 윗꼬리를 달고 내려가는 경우 어쩔 수 없이 손실을 봐야 되는 경우가 생기고요. 또는 단기적 고점에 올라갔었을 때 매수를 해버리시면은 또 그 다음날 이렇게 급락이 나와서 또 손절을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 오셨을 때 이미 매수를 마치신 상태에서 오셨을, 오셔서 어, 손실 상태에서 이 전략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하지만 그렇게 하게 되면요, 아무래도 저희가 잡아드린 타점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런 전략들을 전달해 드리기가 상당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추천드리는 방법이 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이 있죠. 이 무료 정보방에 직접 오셔가지고 저희가 이 드리는 이 타점을 통해서만 이 매수와 매도를 하셨으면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드리는 타점대로만 매매를 하시면은 이 쉽게 또 수익이 나실 수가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희 무료 정보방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이 상단에 보시는 이 휴대폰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문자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무료 정보방, 저희 단체 카톡방입니다. 이 단체 카톡방에 여러분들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링크를 다 보내드릴 거고요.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요, 여러분들께서 이 타점 정보들, 수익나는 매수, 매도 타점들도 다 받아가실 수가 있고, 또 종목 정보들도 많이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저희가 이 무료 정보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또 유료 정보방도 운영을 하고 있죠. 뭐 무료 정보방을 이용하시다가 좀 더 많은 수익, 그리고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을 얻기 위해서 무료 유료 정보방으로 넘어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굳이 이 유료 정보방까지 오셔서 이 정보를 가-, 받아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무료 정보방에 부담 없이 오셔가지고 저희가 또 무료 정보방에서 오시는 그 드리는 정보들이 전부 다 유료 정보방에서 오는 이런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요 정보들만 활용하셔도 꾸준하게 이 수익이 또 나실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저희 무료 정보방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오셔서 많은 질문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화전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화전기 뭐 최근 들어서 뭐 주가의 상승폭을 상당히 많이 높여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삼화그룹에 속해 있고, 뭐 삼화콘덴서도 그렇고, 뭐 삼화전자도 그렇고, 그리고 삼화전기까지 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이런 급등의 모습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는 그런 종목이죠. 자, 그래서 최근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 많이 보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거래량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외국인도 좀 많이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매수 상태로서 이 삼화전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화전기가 이렇게 오월, 유월 요때 조금 많이 급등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자, 이때 같은 경우는 이 페라이트 관련해서 좀 주목을 받았었어요. 페라이트가 아무래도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는 물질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삼화전기가 이 페라이트를 이미 이 글로벌 일 위 이 초급속 충전 장치 업체의 독점으로 공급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 있었죠. 자, 그래서 페라이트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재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페라이트와 관련해서도 앞으로 주가가 상당히 급등할 수 있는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최근 들어서는 이 삼성전자와 또 엮이는 모습이 있었죠. 삼성전자에서 이제 업계 최대 수준 팔 테라바이트 용량의 이 포터블 에스에스디를 출시를 했어요. 뭐 에스에스디는 여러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전력량도 상당히 작게 쓰고 그리고 규, 크기도 상당히 작은 이런 데이터 저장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 저장 장치에 이번에 이 삼화전기가 삼성전자 공동으로 개발했죠. 이 에스에스디 전용 S캡을 개발했어요. 그리고 그 원천 기술을 이 삼화전기가 확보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게 뭐냐면은, 물론 이 기술이 발전하고 하드디스크에서 에스에스디로 넘어가는 것은 당연한 과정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무탄소, 저탄소 관련된 이슈가 상당히 전 세계적으로 많이 퍼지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 탄소와 도대체 이 저장 장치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아무래도 하드디스크를 쓰게 되면 전력량을 상당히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에스에스디를 사용하게 되면 전력량을 이 절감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전 세계 이 대다수의 이 서버, 서버용 이 하드디스크를 모두 에스에스디로 이 교체하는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서버용 이 하드디스크만 에스에스디로 교체가 되면 이제 우리가 여름철에 전기를 많이 쓰죠. 여름철에 우리가 대도시에서 쓰는 이 주택용 전력량만큼의 이 전력을 절감할 수 있다라고 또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만큼 에스에스디로의 이 전환이 빠르게 이루어질 것이고, 그 에스에스디에 이제 삼화전기의 원천 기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삼화전기가 뭐 삼성전자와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재료가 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 외국인의 거래량이 좀 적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시가총액이 아직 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이 삼화전기가 앞으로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 어떻게 시가총액을 올릴지에 대해서 솔직히 좀 의문점이 많이 있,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가의 이 매매적인 관점에서 봤었을 때 지금 상당히 윗꼬리를 많이 들고 그리고 좀 변동성이 커요. 이 변동성이 크다는 것은 결국 우리가 좀 수익 내기 좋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명확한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기준들을 여러분들께 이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모두 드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변동성을 통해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다. High risk high return이다라는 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고, 저희가 이 저점에서의 타점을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저점에서 타점을 잡으려면은 저희가 매수해야 되는 이 가격대가 어느 정도 이 분석을 해서 이 정해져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가격대 오게 되면 그 가격대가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고 여러분들께도 이 타점에 관련된 정보들을 다 공유를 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 이런 저점에서 타점들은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모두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이 상단에 보이시는 요 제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이 삼화전기 관련해서도 이 저점에서 타점 정보 모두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이 추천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에서 타점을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꾸준히 수익 날 수 있는 경험도 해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저희 무료 정보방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요. 또 무료 정보방 오셔서 많은 질문도 해주시고 여러분들 주식 공부도 할 수 있는 기회도 잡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뭐 초고다층 인쇄회로 기판 이 피씨비를 생산한 업체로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고, 이 최근 들어서 이 피씨비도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는 게 결국은 이 반도체 때문이죠. 또 반도체가 많이 올라가는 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에이아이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반도체라고 저희가 부르고 있는데, 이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드는 데 있어서 에이아이 가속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가속기를 만드는데 이 초고다층 인쇄회로 기판이 이 필수라는 거죠. 그래서 이 피씨비를 이수페타시스가 생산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미 엔비디아 같은 이런 글로벌 기업의 피씨비를 납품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엔비디아 같은 데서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 이런 지피유를 생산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엔비디아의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뭐 최근에 나스닥에서 엔비디아 주가가 신고가를 갱신한 것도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그만큼 엔비디아의 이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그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 결국은 미래의 이 에이아이 반도체는 전망이 상당히 밝다. 그리고 매출액이 점점 더 늘어날 것이다 라고 저희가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요, 원래는 네트워크 장비 쪽에 이 수요가 많아짐에 따라서 계속해서 이 혜택을 받았던 그런 종목입니다. 아무래도 이 전 세계적으로 많은 데이터를 요구하고 있죠. 아무래도 저희가 뭐 사용하는 데이터 양이 이제는 상당히 많고, 저희가 뭐 유튜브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고 있는 이런 컨텐츠들도 결국 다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전자적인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저희가 소통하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데이터 센터들이 지어지고 있고, 그리고 그 데이터 센터에는 이 고성능의 피씨비에 대한 수요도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데이터 센터와 관련해서 이수페타시스가 계속해서 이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이런 신규 고객을 계속 발굴해 나가고 있고, 이수페타시스가 지금 엔비디아와 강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매출의 상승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이수페타시스 같은 종목이 상당히 좋은 종목이라는 걸 알겠고, 그리고 앞으로 상승할 것이라는 걸 알겠는데, 여러분들께서 뭐 장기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그냥 사놓고 가만히 기다리셔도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이수페타시스도 좀 저희가 좀 효율적으로 매매를 통해서 이 수익을 조금 극대화시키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이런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도 좀 체크를 해야 하셔야 될 거고요. 그리고 현재 이 주가의 위치도 보셔야 될 것이고, 그리고 시가총액과 이 주, 주가 그리고 매출액과 대비했을 때 이 이수페타시스가 저, 저, 저평가되어 있는지도 좀 판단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많은 분석들이 좀 필요하다는 저희가 판단이 서게 되죠. 그래서 이런 분석들 여러분들께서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정보를 구해서 또 분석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저희가 이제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이런 분석들에 비해서는 어떤 정보나 그리고 분석의 깊이가 조금 부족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저희가 이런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이런 저점에서 계속해서 주식을 모아가는 방식, 그리고 반등이 나왔을 때 최대한 빠른, 빠른 시간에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법을 이 전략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에서 이 매수를 통해서 이 수익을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 그리고 조금 더 빠르게 그리고 조금 더 확실하게 이 수익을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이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에 참여를 하셔서 저희가 드리는 요 타점 정보를 받아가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 무료 정보방에서 타점 정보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종목 관련해서 종목 정보도 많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뭐 기업 탐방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 기업 탐방 정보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 오시면요, 이런 탐방 정보들을 통해서도 여러분들 매매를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타점 정보를 통해서 아주 쉽게 이 수익을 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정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여를 하셔가지고 이 주식 공부하시는 경험도 한번 쌓아보시고요. 그리고 실제로 수익이 나는 경험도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들 주식하시는 게 좀 더 재밌으시고, 그리고 이 수익까지 낼 수 있으니 일석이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무료 정보방 참여를 위해서는 상단에 보시는 요 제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이 참여라고 문자 보내셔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 수백 분의 분들이 계시니까요. 그분들과 함께 좋은 정보도 공유 받으시면서 꾸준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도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알테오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이 구월 달에 급등했던 순간부터 계속해서 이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알테오젠을 통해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서 상당히 많은 매매도 저를 통해서 하셨고, 그리고 또 수익도 상당히 많이 봤던 그런 종목이기도 하죠. 말 그대로 개별적인 이 재료를 가지고 이 작년 하반기 때 이 주가의 상승을 이끌었던 이 주도 중에 중에 하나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뭐 이 신약 관련 이 기술 특허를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알고 계실 거고, 그리고 뭐 그 기술의 이 수출 금액이 뭐 조 단위를 능가하는 이제 그런 기업이라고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기술 하나만 판매를 해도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사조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 시가총액을 육박하는 이런 기술료를 받을 수가 있는 기업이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전에 뭐 자체 품목을 이제 하나 출시를 한다라고 하죠. 이 테르가제라고 합니다. 히알루로니다제라고 여러분들께서 에이엘티 비포라고 하는 성분, 알테오젠 기술명으로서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바로 피하 주사 형식으로 이 약물을 주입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죠. 그래서 그것을 미국의 엠에스디에 뭐 사조 육천억 원에 팔았다는 것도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테르가제라는 제품은 이 히알루로니다제를 이 순도를 상당히 높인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피부과라든가 뭐 정형외과 이런 많은 곳에 쓰일 수 있는 이런 제품이라고 알고 있고, 그리고 시장 자체가 국내만 해도 한 오백억 원 정도의 시장을 확보하고 있다고 하니까 알테오젠이 이 히알루로니다제의 이 순도 높은 제품이죠. 테르가제를 시판하게 되면은 이 국내 시장을 통해서도 매출액을 발생시킬 수 있을 가능성을 저희가 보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올해도 상반기에 뭐 황반변성 그리고 당뇨병성 황반부종 치료제 이 아일리아라는 바이오시밀러를 지금 임상을 종료한다고 하죠. 이 아일리아 같은 경우는 뭐 해외에 이미 뭐 특허를 가진 기업이 있어요. 근데 그 기업의 특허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천이십칠 년 이때 이제 끝난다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뭐 셀트리온이라든가 뭐 바-, 삼성 바이오로직스 이런 대기업들도 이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시장에 이 들어가려고 준비를 이미 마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아일리아가 뭐 지금 글로벌적으로 십이조 정도의 시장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뭐 이 시장에서 뭐 알테오젠이 뭐 후발주자로서 들어가긴 하지만 아무래도 알테오젠이 워낙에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많은 이 시밀러 대기업들과 경쟁을 해야 되긴 하지만 이 십이조 시장에서 한 일조 정도만 가져온다고 해도 뭐 알테오젠 입장에서는 상당히 선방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알테오젠이 뭐 이런 바이오시밀러 아일리아와 관련된 매출만 내는 회사는 또 아니기 때문에 이 추가적인 이 매출이라고 생각하는 정도로 저희가 바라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알테오젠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은 뭐 외국인이나 기관, 개인 할 거 없이 상당히 많은 거래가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구월 달부터 해서 거의 뭐 오 개월 가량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지금 나오고 있고, 지금 최근에 보시면 급락하는 모습을 좀 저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고점에서 급락할 때 보시면요, 뭐 이제는 재료의 소모일이다라고 볼 수도 있고, 혹은 이, 여기에 들어왔던 돈들이 뭐 지금 현재 상승 추세 타고 있는 이런 반도체 쪽으로 뭐 들어갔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알테오젠 자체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경우는 결국은 이런 의미입니다. 이런 세력들, 그리고 큰 손들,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이 평균 가격대가 있을 거예요. 이 평균 가격대까지 일부러 물량을 털면서 주가를 떨어뜨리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그 떨어지는 물량을 개인들이 다 사게 되죠. 그리고 거기서 더 떨어뜨리게 되면은 개인들이 그 물량을 더 싼 가격에 내놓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더 싼 가격에 이 많은 물량을 매집하기 위한 방식이 바로 이 큰 손들이 주가를 끌어내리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도 알테오젠이 조금은 그런 모습이 포착되고 있고, 뭐 저희도 이런 기관이나 외국인 못지않게 이 매수 가격대를 다 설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테오젠 아직까지 저희가 매수 관점을 계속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저점에서의 매수 타점을 저희도 기다리고 있고, 이 저점에서 매수 타점이 오기만 하면은 저희도 공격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필 수가 있고요. 저희가 이런 저점에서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모두 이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다 알려드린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알테오젠 같은 경우 저희가 이전에 뭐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때 뭐 이런 저점들을 잡아가면서 상당히 많은 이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하고, 저희가 알테오젠에 대해서 좀 상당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급의 흐름과 그리고 주가의 흐름들을 저희가 모두 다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테오젠 같은 종목들은 상당히 수익 내기 좋다. 특히나 저희 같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수익 내기 쉬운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알테오젠도 저점 타점 왔을 때 여러분들께 모두 타점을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 타점 공유를 위해서는 요 상단에 보신 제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이 저점에서 타점, 알테오젠에 관련된 타점들 모두 다 공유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저희가 또 많은 이런 추천 종목들에 대해서도 이 타점 정보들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께 모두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타점 정보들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희 무료 정보방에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요. 또 올 한 해도 여러분들 꾸준하게 또 수익 나실 수 있기를 저희가 많은 노력을 통해서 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 무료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실제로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고 추천 이후에 얼마나 급등했는지 이런 내용들 몇 가지 알려드리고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엘에스 에코에너지고요. 자, 엘에스 에코에너지는 이전에 엘에스 전선 아시아였죠. 자, 그래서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시월달 주식시장이 안 좋았을 때 상당히 많이 상승을 했었고 해저 케이블 관련 섹터로 분류가 되면서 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상당히 많은 매출을 거둘 것으로 기대가 됐기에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서도 계속해서 이 추천을 드렸었고, 그리고 계속 추천을 드리는 와중에 저희가 카톡방에서 이 매수 타점도 여러분들께 잡아드렸던 적이 있는 자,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추천드렸던 시점부터 해서 이 십이월 중순 말까지 보시면은 백 퍼센트 이 급등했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엘에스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좋은 재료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께 또다시 이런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온다면 또 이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알아볼 종목은 알테오젠입니다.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 해외 머크사에 인수가 된다. 자, 이런 소식 때문에 뭐 구월 달부터 뭐 상당히 많은 상승을 이룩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제가 이 종목을 이 구월 달 상승했을 때도 여러분들께 많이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 영상으로 추천을 드렸고, 또 카톡방에서도 여러분들께 많은 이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하락하는 추세 속에서도 이 타점을 계속 잡아드렸었고, 이 구간에서 제가 계속해서 추천을 드렸던 기억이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십일월 일일 이 추천일 기준으로 했을 때 칠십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 알테오젠처럼 급등하는 종목들 타점을 잡기가 힘드시다면 저희 무료 정보방 오셔서 여러분들께서 타점 정보를 받아가시면은 이 충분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거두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또 말씀드릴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 자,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이 게임 회사이지만 이제 블록체인 위믹스 이 코인 관련 사업이 대두가 되면서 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위믹스 코인의 가치가 앞으로 미래에도 계속 이 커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봤기 때문에 이 처음에 십일월 달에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갔었죠. 그래서 이 순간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이고, 이 십일월 이십사일에도 제가 영상으로 그리고 카톡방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요 시점을 기준으로 봤었을 때 이 십이월 초에 이 급등 오십 퍼센트 달성을 하면서 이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이고요. 자, 앞으로도 이제 주가 흐름이 뭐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지만 저희가 또 적정한 이 타점을 잡아서 위메이드 다시 한번 더 저희가 여러분들께도 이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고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뭐 로봇 섹터에서 대장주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제 계속해서 상승하는 추세였고, 또 저희가 앞으로 주가적으로도 상당히 전망이 좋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영상으로 추천을 해줬던 종목이고요. 어, 시월 말일에 이제 이렇게 저점을 찍고 올라가는 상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을 드렸고, 이후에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 고점에서도 수익 내실 수 있게 매도 타점 안내도 드렸기 때문에 이 추천 종목 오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으로서 저희가 수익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의 경우는 이제 반도체 이 후공정에서의 장비를 이 생산하는 업체고 글로벌 일 위 업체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반도체가 상당히 업황이 좋았고요. 그래서 한미 반도체도 수혜를 받았고, 이 주가적으로도 계속해서 우상향 추세 올라가는 모습 보였기 때문에 이 저희가 이 저점에서 눌림목이 발생했을 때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이 추천을 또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으로는 시월 삼십일일쯤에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그 이후에 반등이 바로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삼십 퍼센트 가까운 이 급등을 누릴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에이치피에스피 같은 경우는 자, 반도체 전공정 땅에서 이 수소 어닐링 장비는 회사로 만드는 회사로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실 거고, 어, 반도체 업황이 이 전반적으로 좋아지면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었어요. 자, 그래서 시월 달부터 다시 한번 재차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이고요. 에이치피에스피도 상당히 주가가 많이 올라갔지만 저희가 추천드렸던 시점에서만 봐도 충분히 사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으로 저희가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장기적으로 좀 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자, 그 와중에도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느 정도 저점을 잡고 이 시장 전체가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저희가 두산에너빌리티의 이 반등 가능성을 보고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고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면은 이제 원전 수주와 관련해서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나올 것 같아서 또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저희가 추천을 드렸던 시점으로 봤었을 때 삼십 퍼센트 급등 저희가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고, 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 타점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이차 전지 이 대장주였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난 다음부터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면치 못했었죠. 하지만 뭐 공, 공매도 금지 관련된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도 어느 정도 저점을 찍었고 저희가 보고 있는 매수 가능한 가격대로 내려왔기 때문에 저희가 좀 과감하게 이 저점에서 이 매수 타점을 잡았고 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고, 상당히 짧은 기간입니다. 뭐 한 달 이내의 기간에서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 시점부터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역시나 에코프로 비엠도 이차전지 시장이 발전함에 따라서 이제 계속적으로 저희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이고, 뭐 앞으로도 저희가 이렇게 수십 퍼센트 수익을 냈던 것처럼 이 재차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요, 쉽게 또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올바른 정보들을 통해서 이 매매하시는데 도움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요, 저희 무료 정보방 이 수익 나는 정확한 정보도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는 수익 타점들까지도 모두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많이 참여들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 수익 냈던 추천 종목들처럼 앞으로도 저희가 추천해드린 종목을 통해서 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뭐 지금까지 뭐 여러 가지 이런 정보방 그리고 카톡 정보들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그런 정보들 중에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그런 정보들 얻기가 상당히 힘들고요. 그리고 이 수익 타점까지 이 제공되는 정보는 그렇게 많지가 않을 겁니다. 또한 또 너무 많은 정보들이 이렇게 제공이 됨으로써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어떤 종목을 투자해야 되는지 또 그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좀 헷갈리시는 것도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저희가 무료 정보방에서는 자, 크게 이 세 가지 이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저희가 여러분들께서 이 관심을 가지시고 이제 매매를 하셔야 되는 이런 대박 종목들이 있어요. 자, 이런 대박 종목들을 저희가 추천해 드리는데, 저희가 이런 대박 종목 또는 대박 섹터들이 나왔을 때 영상으로도 저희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이 무료 정보방에서도 여러분들께 이 정보들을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께서 이런 대박 종목들에 대해서 확실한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 이런 타점 정보들을 저희가 적당한 시기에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무료 정보방 오시면요, 여러분들께서 저희가 드리는 이 수익 나는 타점들을 바탕으로 해서 자, 똑같이 매매만 하시면은 이 확실하게 이 수익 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개인 매매 하시는 분들도 이런 자신들이 관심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딱 찍어서 그런 종목 정보들을 받고자 하시는 분이 계세요. 자, 이런 분들에게는 저희가 별도로 여러분들께서 종목명을 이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또 탐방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 탐방 관련된 정보들 모두 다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탐방을 통해서 입수한 정보들을 토대로 작성한 이런 보고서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개인 카톡으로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수익 나는 종목에 대해서 추천도 받고 그 다음에 수익 나는 타점도 제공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시는 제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어 하는 종목에 대해서, 특정 종목에 대해서 이 수익 나는 정보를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상단의 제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으신 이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탐방 정보와 보고서 정보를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여러분들이 이 수익 내는 매매를 하시는데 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저희 무료 정보방에 참여를 하셔가지고 이 좋은 정보도 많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실제로 수익 나는 매매를 하시길 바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